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화성시 을 국회의원 이준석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 제일 호 법안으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법안은 일명 정치적 약자를 위한 반값 선거법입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은 일정 비율 이상의 득표를 한 후보자에게 선거 비용을 보전해주는 선거 공영제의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대 정당 소속 후보가 아닌 경우 선거 비용의 보전 가능성은 매우 낮은 상황입니다. 선거 운동에 있어서도 개인의 재정 여력에 따라 후보자 간 큰 편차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자메시지 발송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민원이 끊기지 않고 인터넷 광고는 인터넷 언론사에만 허용되는 등 현행 선거제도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존재합니다. 저는 많은 선거를 치르며 선거 캠페인을 제대로 개혁해야 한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피로감을 덜어드리면서 훌륭한 후보자들을 제대로 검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 젊은 세대나 경력 단절 여성 등 정치적 약자들이 선거에 쉽게 진입하고 부담 없이 선거를 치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고민들을 제 첫 입법인 공직선거법 개정안에 담았습니다. 개정안의 주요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문자 공해를 줄이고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했습니다. 단체 문자 횟수를 기존 팔 회에서 육 회로 줄이고 선관위가 위탁 발송하도록 했습니다. 개별 후보의 단체 문자 발송을 금지해서 국민 여러분의 개인정보 유출이 일어나지 않도록 했습니다. 둘째, 입후보자들의 홍보 수단을 상향 평준화하겠습니다. 선관위로 하여금 후보자들의 포털 광고를 균등하게 시행하도록 했습니다. 또 기존 인터넷 언론사에만 한정되던 인터넷 광고를 에스엔에스 등에서도 할 수 있도록 확대하겠습니다.
셋째, 선거 비용 보전 범위는 확대하고 선거 비용 한도는 축소하겠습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 득표했을 때 선거 비용의 백 퍼센트를 보전하는 현행 조항은 유지하되 십 퍼센트 이상 득표한 후보자에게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보전 비율을 상향하고 오 퍼센트 이상 득표 시 선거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보전하는 안을 신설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금에 비해서 법정 선거 비용 한도액을 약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축소하겠습니다. 넷째, 선거 사무원 수를 줄이고 후보 간 형평성도 확보하겠습니다. 선거 사무원의 수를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축소하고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의 선거운동 허용 규정을 삭제하겠습니다. 그 대신 가족과 동일한 수준의 선거운동 허용 인원을 세 명으로 통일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역 의원이 보좌진과 지방의회 의원을 추가로 선거운동원으로 활용하는 특혜도 삭제하여 원외 또는 무소속 후보에게 강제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고자 합니다. 다섯째, 선거관리위원회의 공정선거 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로 하여금 연설 대담용 차량, 즉 유세차의 표준 모델을 정하게 하여 후보자들이 경제적으로 보다 저렴하게 유세 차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후보자 홍보물의 전달 기능을 강화하고 후보자 토론회가 사전투표 오 일 전까지 방영될 수 있도록 규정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반값 선거법은 개인의 재력이나 정치권에서의 지위가 아니라 능력과 열정을 가진 훌륭한 인물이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변화입니다. 유권자로부터 제대로 검증을 받은 후보가 공직에 진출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고 우리 정치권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뜻을 모아주시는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해당 법안을 조속히 발의하고 치열하게 토론하여 꼭 통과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의원님, 그 법안이 발의 예정이신데 이제 공동 발의 의원 일곱 명을 더 모아야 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어떤 의원분이 참여를 하셨고 어느 당 의원분들과 소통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우선 뭐 국민의힘과 민주당 의원들 일부에게도 법안 내용을 사전에 공유했고요. 그러면서 사실 이 부분이 현역의 기득권을 상당히 제한하는 법안임은 아마 내용을 보시면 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설득의 과정이 어느 정도 필요할 겁니다. 예를 들어 지방 의원들이 선거운동에, 국회의원의 선거운동에 동원되는 양태라든지 아니면 보좌진이 동원되는 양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현역 의원이 포기하기 어려운 기득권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설득의 과정이 좀 필요할 것이다 생각하고요. 현재 제가 뭐 공교롭게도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의원들 일부랑 상의를 했는데요. 뭐 조국혁신당이나 다른 정당들도 당연히 같이 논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통 공직선거법을 다루게 되면요, 그 우리가 과거 연동형 비례제에 대한 논의처럼 알 수 있듯이 그 선출 방식 자체에 대한 논의만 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그 부분이 정당 간 이해관계가 가장 복잡할 수 있는 부분이므로 이번에 그 부분은 배제하고 캠페인하는 방법에 있어가지고 시대상에 맞게 변화를 가져오자는 취지로 이번에 이런 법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확실히 젊은 의원들의 반응이 좀 더 좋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런 이 개정선거법에서 어, 반영하고자 하는 에스엔에스 선거운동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직계 좀비 속의 선거운동을 제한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젊은 후보자들에게 다소 유리할 수 있는 규정이기 때문에 그런 반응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대표님, 이게 근데 그러면 이제 정치권 진입의 문턱을 낮추겠다는 취지인 것 같은데, 이제 민주당이나 뭐 국민의힘에서는 뭐 지구당 부활을 약간 그 대책으로 좀 제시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예. 예.
그 지구당 부활 방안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구당 부활과는 거의 정반대 측면에 있는 법이라 보시면 될 겁니다. 지구당 부활이라는 거는 결국 사무실 설치하고 오프라인 공간을 마련하고 오프라인에서 어떻게 선거운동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강조하는 법이라면은 저희 법안의 세부 내용을 보면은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어, 본투표와 관외 사전투표의 성향이 굉장히 다르게 나타난 지역들이 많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젊은 유권자일수록 아무래도 거주지와 뭐 학교나 아니면 군대 등의 이유로 거주지와 실제 주민등록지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종이로 작성된 공보물 같은 것들이 전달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을 전자 공보물 형태로 발송할 수 있게 하는 부분도 저희가 내용을 담았고요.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된다면은 젊은 유권자들에게 접근하고자 하는 젊은 후보들이 많이 혜택을 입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비용 감소의 측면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유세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업체 간의 사실상의 담합 때문에 한번 뽑으려면 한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드는 상황인데 아주 동일한 스펙을 아파트 분양 홍보에 사용하게 되면 그것에 반의 반값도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게 거대 정당, 거대 정당 후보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선거비 보전이 된다는 이유로 사실상의 담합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인데, 어, 저희 개혁신당 같이 새롭게 태동하는 정당이나 아니면 좀 더 당세가 약한 정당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비용 부담을 줄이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용기 있게 더 많은 젊은 사람들의 정치에 참여하기를 희망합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신가요? 예.
이건 이제 법안을 보면은 그 개인, 후보자 개인의 예산이 좀 줄어드는 것 같은데 선관위가 선거 홍보 위탁 업무가 증가하는 것으로 보이고 선관위 차원의 비용이 부담이 좀 증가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선관위 역할 확장을 좀 얘기하시는 건지.
예. 예. 네. 선관위의 역할이 공영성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좀 확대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저희 의원실에서 아마 오늘 오후 중으로 이 법안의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영상을 또 유튜브 채널에 게시할 계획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 비용 같은 면에서도 지금 문자 메시지 발송을 일례로 들자면은 젊은 후보일수록 지역이 기반이 없을 때 급하게 선거에 뛰어들었을 때 브로커나 이런 분들에게 검증되지 않은 명단을 획득해가지고 허탕으로 문자 보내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권자들이 많이 접하시는 나는 부산에 사는데 왜 서울에 있는 후보가 나한테 문자를 보냈지? 이런 건 사실 사회적 비용 낭비거든요. 근데 그런 건 명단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인데 오히려 개인정보 유출의 우려도 없으면서 선관위가 그 사무를 위탁해가지고 위탁 발송할 수 있게 된다면은 문자 메시지가 정확히 주민등록 주소지에 맞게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것이 활성화되면은 오히려 총 비용은 상당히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 지금은 문자 메시지 발송에 대해 가지고 불법성을 추적하기 위해 가지고 선관위에서 많은 인력과 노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위탁 발송으로 일원화되게 된다면은 오히려 관리 비용 같은 경우에는 감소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저희가 공적으로 투입하는 예산이 다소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은 선관위의 관리 자체는 굉장히 투명해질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혹시 관련해서 선관위랑 논의된 적은 있어요?
예. 저희가 법제실과 이런 건 논의를 하는 과정이 있었고요. 선관위 측에도 일부 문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 측에서 뭐 모든 조항에 다 동의를 하진 않겠죠. 왜냐하면 업무가 가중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본인들이 경험하지 않은 영역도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그런데 이런 부분은 저희가 앞으로 공론화 과정 속에서 또, 어, 조정할 부분이 있어 보이고요. 어, 또 눈에 띄는 거는 사실 지금 언론인들을 앞에 놓고 이제 질의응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는 유권자들이 많이 질문해왔던 것이 사실 유권자에게 타겟팅한 맞춤 광고, 에스엔에스에 요즘 보면은 유튜브도 그렇고 페이스북도 그렇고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연령대와 지역에 맞는 맞춤 광고를 내보낼 수 있는 타겟팅 광고 시스템이 있는데 이것을 지금 공직선거법상으로는 활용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언론사 홈페이지나 포탈에만 지금 광고를 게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유권자의 이해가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 나이대에 맞는 맞춤형 공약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게 됩니다. 홍보수단이 이렇게 타겟팅화 될 수 있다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젊은 세대가 관심 갖는 이슈 자체가 선거에서 많이 다뤄질 것이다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캠페인에 대한 저희 입법이 만약 마무리된다면은 선거 자체가 훨씬 더, 어, 후보자도 그렇고 정책도 그렇고 윤택한 그런 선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예, 혹시 법안에, 법안 질문 없으시면, 아, 예, 예.
저 현안 질문 하나. 뭐 다른 건 아니고 국민의힘 전당대회 저희 원희룡 전 장관이 좀 출마 선언을 했는데 좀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예. 어, 사실 원희룡 전 장관은 뭐 저도 친하게 교류하지만 굉장히 능력이 있는 분이고, 그리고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 여러 중책을 역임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당대표 후보로 출마하실 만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다만, 어, 좀 이런 결심하는 배경에는 아무래도 원장관과 대통령과의 친밀도를 생각해 봤을 때 대통령과의 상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아마 나머지 다른 후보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성격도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 지난 전당대회 때 국민의힘에서 일어났던 어, 소위 말하는 대통령과 교감이 적었던 후보들에 대해 가지고 대통령실에서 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의 표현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 원장관이 출마하게 된 배경에는 나머지 후보들에게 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사실상의 메시지를 보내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어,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그래서 아마 저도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이제 다른 당 전당대회니까 지켜보는 입장에 말씀드린 거지만은 어, 대통령의 의중이 작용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평가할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또 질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